2026년형 현대 iLoad는 상용 밴 시장에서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내며 돌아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 성능, 실용성, 안전성 모든 면에서 대대적인 혁신을 통해 경쟁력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특히 자영업자, 소상공인, 물류업 종사자들에게 최적화된 구성을 제공하며 고효율과 내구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현대의 전략이 잘 드러나는 차량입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iLoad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Sensuous Sportiness를 반영하여 전면부에 대형 cascading 그릴과 세련된 LED 헤드램프가 장착되었습니다. 차체는 기존 모델보다 더욱 유선형으로 바뀌었으며 공기역학 성능도 향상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고속 주행 시 풍절음을 줄이고 연비 효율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휠 디자인은 16인치부터 18인치까지 다양한 옵션이 제공되며 도심과 고속도로를 오가는 다목적 업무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iLoad는 상용 밴이지만 승용차 못지않은 쾌적함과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며 중앙에는 10.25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또한 무선 충전 패드, USB-C 포트, 다기능 스티어링 휠 등 최신 편의사양이 아낌없이 적용되었습니다. 수납 공간 또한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어 서류, 전자기기, 음료 등 다양한 물품을 체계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적재 공간은 상용밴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데요. 2026 iLoad는 기존 모델보다 적재 용량이 약 15% 향상된 최대 6.2mm 3까지 제공되며 플로어 높이는 낮아지고 개폐 방식은 슬라이딩 도어와 후면 트윈 도어로 구성되어 있어 효율적인 상하차가 가능합니다. powertrain도 주목할 만합니다. 새롭게 개량된 2.2리터 디젤 엔진은 최고 출력 177마력, 최대 토크 45km의 성능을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더욱 부드러운 가속과 향상된 연비를 제공합니다. 또한 디젤 외에도 2.5리터 LPG 모델이 추가되어 연료비 절감과 환경 부담을 동시에 고려한 선택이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LPG 모델은 조용한 엔진 사운드와 적은 진동으로 도심 주행의 강점을 가집니다. 승차감 역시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새롭게 조율된 서스펜션과 차체 강성 강화로 인해 공차 상태에서도 과속 방지턱이나 요철을 부드럽게 넘어가며 적재 시에도 하중에 따라 자동으로 서스펜션을 보정하는 시스템이 탑재되어 안정적인 핸들링을 유지합니다.
안전사양 면에서도 현대는 상용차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며 7개의 에어백과 강성 강화 프레임으로 충돌 시 탑승자를 최대한 보호합니다. 특히 자동 긴급제동 시스템은 보행자 및 자전거 이용자까지 인식하여 도심 환경에서의 사고 위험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연비는 디젤 모델 기준 복합 연비 25.7km/L, LPG 모델은 약 9.4km/L 수준으로 동일 세그먼트 내 경쟁 모델 대비 우수한 연료 효율을 자랑합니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장기 운용 시 탁월한 경제성을 확보할 수 있어 법인 및 사업자 구매에 적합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는 iLoad 구매 고객을 위한 다양한 금융 프로그램과 유지보수 패키지를 함께 제공하여 부담을 덜고 만족도를 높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트림 구성에 대해 살펴보면 2026년형 현대 iLoad는 총 3가지 트림으로 출시됩니다. 기본형은 필수 기능에 충실한 스타일 트림, 중간 사양인 스마트, 그리고 고급 옵션이 적용된 모던 트림으로 나뉘며 가격은 2,900만 원부터 3,600만 원 사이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옵션에 따라 냉장 기능, 고급형 운전석 시트, 후방 카메라, 인포테인먼트 확장 패키지 등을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킵니다. 총평하자면 2026 현대 iLoad는 단순한 상용 밴을 넘어 실용성과 편의성, 안정성, 그리고 경제성까지 모두 갖춘 다목적 비즈니스 파트너로 거듭났습니다. 자영업자나 소형 물류 업종 종사자는 물론 승합차 형태로 활용을 원하는 고객들에게도 충분한 만족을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상용차 시장에서 현대차의 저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iLoad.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다양한 자동차 리뷰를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오토크리틱이었습니다.